안녕하세요, 바반끼입니다. 나만 몰랐나요? 두부와 부추로 만드는 저칼로리 건강식. 간단하고 맛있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세요. 부추 한 줌 깨끗하게 씻어 일 센티미터 크기로 잘게 잘라주세요. 부추에는 비타민 A, B, C, K 등 많은 비타민과 칼슘, 마그네슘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한 피부와 뼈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에너지 생성과 신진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 체지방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팽이버섯 한 봉, 밑동을 자르고 흐르는 물에 헹궈 부추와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팽이버섯의 몸체에는 다당류 등 서로 얽혀 구성된 세포벽이 존재하는데 이 세포벽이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세포벽은 물에 녹지 않고 불용성으로 수분을 흡수하여 부풀어 올라 장벽을 자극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음식물 찌꺼기를 빠르게 배출해 변비에 도움을 준답니다. 계란 두 개 곱게 풀어 준비해주세요. 계란에 함유된 단백질은 고품질 단백질로 칼로리 대비 영양가가 높아 근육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주어 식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 과식과 체중 조절에 좋은 식품이랍니다. 두부 삼백 그램, 마른 팬에 두부를 넣고 으깨가며 수분을 날려주세요. 두부는 건강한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양소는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고 혈중 지질 프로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두부에는 들어있는 콜린이라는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콜린은 지방 대사를 조절하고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합성에 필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또한 콜린은 지방 간의 이동을 도와 지방의 축적을 예방할 수 있어 체중 조절 중인 분들에게 큰 도움을 주는 식품이랍니다. 두부가 포슬포슬해졌다면 오일 한 스푼을 넣고 가볍게 볶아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계란물과 팽이버섯, 굴소스 일 작은술을 넣고 볶아주세요. 계란의 단백질은 부추와 두부의 영양소 흡수를 돕고 부추의 비타민씨와 두부의 칼슘은 계란의 콜린과 함께 두뇌와 뼈 건강을 지원할 수 있어 같이 섭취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건강해진답니다. 부추를 넣어 삼십 초 정도 가볍게 볶아주세요. 건강한 나의 몸을 위해 좀 더 쉽고 맛있는 요리는 없을까? 고민이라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챙겨보세요. 불을 끄고 그릇에 담아 잠시 식혀주세요. 소스 만들어 볼게요. 고춧가루 일 큰술, 간장 일 큰술, 식초 일 큰술, 스리라차 소스 이분의 일 큰술. 잘 섞어주세요. 오목한 그릇에 미지근한 물을 담아 라이스페이퍼를 적셔주세요. 라이스페이퍼 위에 재료를 올리고 돌돌 말아주세요. 가운데 부분을 접고 양 옆쪽을 접어서 돌돌 말아주면 부추두부말이 완성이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쉽고 맛있는데 살까지 뺄 수 있다니 오늘 만들어 드시고 즐거운 한 끼 되세요. 다음에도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로 찾아올게요.